결승전 경기장에 입장한 양 선수입니다.
1m 70cm, 70kg의 고하겸, 1학년생이지만 벌써 1m 28cm 신장을 가지고 있는 김선호 선수. 올해 괴산중앙대 경장급 결승에 진출했던 청사과 고하겸, 그리고 작년에까지 초등학생이었던 홍성과 김선호 선수.
자, 시작됩니다. 잡채기. 하하! 빠른 잡채기로 첫 번째 판 가져간 고하겸 1대0으로 앞서 나가고요. 양 선수 두 번째 판으로 이어집니다. 와우, 주심의 이 시작 신호와 더불어서 빠르게 잡채기를 성공시킨 고하겸 선수였어요. 야.
빠르게 왼다리 중심을 살리면서 청사과 3학년생 고하겸 선수가 잡채기를 성공시킵니다.
자, 1대0으로 고하겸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두 번째 판 경기 이어집니다.
중학교 시절 전문체육 마지막 출전 청사과 고하겸 선수 올 시즌 결승에 진출했지만 체급 우승을 하지 못했었는데요. 전문체육 마지막 대회에서 결승에 진출해서 우승을 노리고 있는 3학년생 고하겸 선수입니다. 두 번째 판.
아, 요즘 정말 몇 관왕 몇 관왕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요. 경장급에서는 정성재 선수가 올해 8관왕을 달성했고요. 과연 소장급에서는 어떤 선수가 우승을 차지할지 시작됐습니다. 밭다리, 들배지기, 들배지기, 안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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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다리를 성공시킨 고하겸 2대0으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22 학산배 김성률 장사배 전국 장사씨름대회 중등부 소장급 우승은 고하겸 선수가 차지하게 됩니다.